교황청 수도회성 장관 주앙 브라스 지 아비스 추기경이 어제 입국했습니다. 아비스 추기경은 금요일까지 한국에 머무르면서 수도자와 선교사 등을 두루 만나서 격려할 예정입니다. 보도에 이광수 기자입니다.
교황청 수도회성 장관 주앙 브라스 지 아바스 추기경이 처음으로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삼십일일부터 시작돼 내년 이월 이일까지 이어지는 봉헌 생활의 해를 맞아 한국의 수도자들과 선교사들을 격려하기 위해서입니다.
중요한 역할을 알고 있었, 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주교회의 의장 김희중 대주교와 주한 교황대사 오스발도 파딜랴 대주교의 영접을 받으며 어제 인천공항을 통해 입국한 아비스 추기경은 한국의 수도자들을 만나기 위해 한국을 찾았다고 방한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깨뜨리지 않으면서 친근하게 우리가 많은 것을 나누었으면 합니다.
Noi veniamo per conoscere, per avvicinarci, per amarci, perché sentiamo in questo momento con Papa Francesco una stagione molto bella per la Chiesa e noi vogliamo essere un eco di questo modo di fare del Papa.
입니다. 저희는
특별히 한국을 방문지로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는 한국에서 교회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수도자들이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대사님께서 지금 대사관에
공항에서 간단한 환영 행사를 가진 아비스 추기경은 숙소인 주한 교황대사관으로 이동해 잠시 휴식을 취한 뒤 오후에는 서울대 교구장 염수정 추기경을 만났습니다. 아비스 추기경은 이 자리에서 교구와 수도회의 관계는 중요하다며 한국 교회는 젊은 사제들과 수도자가 함께하는 모습이 매우 아름다워 보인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프란치스코 교황은 교구장과 수도회 장상과의 관계에 관한 문헌을 다시 정비하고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아비스 추기경은 이어 저녁에는 성북동 한국외방선교회 본원으로 이동해 국내에서 활동 중인 선교회 회원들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한국에서 활동 중인 선교회의 활동 현황과 앞으로의 계획을 듣고 선교사들을 격려했습니다. 아비스 추기경은 오늘 오전 한국 주교단을 대표해 주교회의 의장 김희중 대주교를 만난 뒤 오후에는 대전으로 이동해 평소 친분이 있는 대전교구장 유흥식 주교를 만납니다. 한편 방한 셋째 날인 내일은 명동 샬트르 성 바오로 수녀회 본원에서 남녀 수도회 장상 칠십여 명과 만납니다. 이번 방문은 한국 남녀 수도회들이 연합해서 결성한 봉헌 생활의 해 특별위원회의 초청으로 이뤄졌습니다. 피비씨 뉴스 이광수입니다.
지난해 십일월 삼십일 봉헌생활의 해 개막 당시 프란치스코 교황은 전 세계 수도자들에게 거룩한 봉헌생활의 정신에 따라 세상의 변두리로 나아가 가난한 이들을 만나라고 역설했습니다. 세상의 가장자리로 나아가 고통받는 이들과 함께하는 헌신의 정신이 곧 수도회의 정신, 봉헌생활의 정신이라고 교황은 말합니다. 그리고 그런 수도회의 정신은 수도자뿐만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더불어 나누고 실천해야 하는 마음가짐입니다.